합이라는 게 있어요. 합.
네네.
합이 있으면 충이 있어요. 합이 있으면 충을 공부해야 돼. 항상 충과 합이라는 것은 상대적 개념이죠. 근데 이 합충을 갖다는 정말 잘 가르쳐 드리고 싶지 않은, 않은 게, 합충을 갖다 공부하려면 이게 원래 공부 과정 속에서 시작과 중간 과정과 결과 과정이면 결과 과정에 있어야 되는 것이 합충이거든. 근데 대개 책들은 초, 초, 이게, 이게 마치 기초처럼 다뤄. 근데 기초가 아니라 굉장히 고급 과정이고 이게 쉬운 과정이 아니야. 그래서 나는 이걸 갖다 잘 다루고 싶진 않은데 이거를 갖다 마치 기초처럼 쉽게 한번 얘기해 보려니까 한번 들어봐 봐요. 음. <laughs> 이보다 더 쉬울 순 없어.
네.
합은, 합은 방합이 있고, 방합이 있고, 삼합이 있고, 육합이 있고, 배열이라는 게 있어요. 네 가지를 저는 항상 머릿속에 두고 있어요. 방합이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들도 다 알다시피 인묘, 진, 이게 방합이라고 얘기해요. 또 삼합이라고 하는 것은 해, 묘, 미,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삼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아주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지금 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묘진이라는 방합 자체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학연, 지연, 혈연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학연, 지연, 혈연으로서 인맥을 구축하는 거예요. 인맥. 사람하고의 관계를 갖다가 이렇게 사람을 구축하는 거예요. 사람. 어떻게든 어떻게 하든 학연이라든가 혈연과 지연으로서 사람을 갖다 관계를 갖다 지으려고 하는 거예요. 저 선생님이 박 선생님이거든요. 박 선생님이 인월 묘에 인목이 있어. 아, 우리 어머님이, 우리 어머님의 외삼촌이 박, 왜 박씨였었어. 어, 그 같은 동시야. 이렇게 뭔가 동질성을 만들어서라도 같이, 같이, 우리는 남이 아니다. 같은 사람이다. 응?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도 진월생이 묘시를 뒀기 때문에 방합이 있어. 그럼 어떻게든 선생님 같은 경우도 저하고 이렇게 인연이 되는 거야. 이게 방합이요. 그래서 인연이라는 묶음을 갖다 묶는 거라고. 최남 선생님 같은 경우가 사월, 유월생인데 여기가 해, 유, 오, 진, 이게 방합이 없어. 이게 혈연이라는 친분이라는 관계 속으로 친분을 갖다가 묶어내는 그런 힘이 없어.
친분을 묶으려고 하지 않아. 선생님 같은 경우도 여기 사 이렇게 있고 자, 자, 오가 있나? 어이.
사오 있네.
선생님은 방합이 있어. 친분을 중시해요. 친분을 중시한다는 게 아는 사람을, 아는 사람을 우선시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아는 사람을 우선시하는 게 있고, 여기는 아는 사람하고 잘 모르는 사람하고 공평한 힘을 공평하게 대해요. 이거 완전 방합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소외감, 배신감이 느끼는 거예요. 잘 이해하셔야 돼. 방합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몰라. 어떻게 똑같이 대할 수 있어? 나하고 너, 누구하고 더 친해? 이런 거 있잖아. 중학교, 고등학교 다 다닐 때 누구하고 더 친해? 뭐 이런 거 있잖아. 유치하게 얘기하면 이게 방합이라고. 여기는 그런 거 물어보면 야, 그것이 부, 그 부담스럽게 왜 물었었냐 그걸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는 어떻게 되든 난 너하고 더, 또 너한테, 너한테 좀 더 친해, 친해, 친함을 갖다 얘기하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면 친함을 얘기했으니까 안 친함도 얘기해 보자고. <laughs> 선생님 같은 경우가 이제 화가 이렇게 있으면, 화가 이렇게 있으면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말 절친을, 절친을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절친을 끝없이 수국하로다가 수국하로다가 절친인지를 확인 작업을 확실히 걸쳤다는 뜻이요.
아,
선생님은 확실하게 확인 절차를 거친 사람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옆에 친한 분은 쩔친이에요. <laughs> 그냥 내가 절친이 아니라 쩔친이에요.
통과했어.
선생님들 점검을 좀 해보자. 이렇게 돼갖고 여기에 진이야. 오, 아주 진함만 있네, 여기는. 에? 방합이 아주. 그래서 진짜 이렇게 친분을 굉장히 중시해. 친분이 두텁게, 친분을 두텁게, 관계성을 두텁게 계속 해나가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제 해석을 갖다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여기는 검증을 거쳤죠.
네.
검증을 거쳤죠. 여기는 검증을 안 거쳤잖아요. 그러면 혼자서 열심히 친함을 갖다가 했는데, 이런 분들은 운에서 지난 신유술 이런 세운을 갖다가 이천 이렇게 십육 년, 십칠 년 이렇게 보냈죠. 이런 때. 이런 때 이런 거에 대한 재조정을 갖다 하는 거예요. 저, 저 사람이 정말 친한 사람을 갖다가, 예? 계속 끌고 가야 될 사람인지 정리해야 될 사람인지를 점검해 갖고 정리, 여기서 정리했다는 뜻이요. 그래서 인연 정리에, 친한 사람과 인연 정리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 선생님도 친, 친함만 있는 거예요.
어, 검증만.
근데 이렇게 팔자에 있는 거는 읽는 거하고 팔자에 있죠, 수극화가. 그러면 늘 그 친함에 대한 정도를 그때그때, 때가 된 게 아니라 그때그때 조절해서, 조절해서 친함으로다만 딱 엮여진 사람으로서 딱 남겨둔 거고요. 여기는 거-, 검증을 잘 안 건치고 그냥 한 바퀴 돌아서 십이 년 돌, 십이 년의 순환으로다가 십이 년 순환 속에서 인묘진이니까 신유술이라고 하는 운에 왔을 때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정말 친한 사람인지 안 친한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게 신 년, 유년 훈련이라고, 내가 친하게 생각했는데 쟤는 그렇게 생각 안 했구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 확인해 갖고 조정한다는 뜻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도 친함에 대한 건 없는 거죠. 그죠? 사오미가 없잖아요. 그죠? 친화력이라는 친분을 갖다 그렇게 친분을 중시하지는 않죠. 다 월령을 중심으로 다 하는 거예요. 월령을 중심으로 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사회적 기반 자체에서 기본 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월령을 기준한 거예요. 쉽죠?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신, 신, 묘, 술 이렇게 돼갖고서 신, 이렇게 술이 방합이죠. 친함이 있죠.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싸이월드 마냥 이렇게 싸이월드의 일 등 친구, 이 등 친구, 삼 등 친구를 둬갖고서 친분이 있어. 이렇게. 묘가 있으니까 그걸 갖다가 팔자에 묘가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뭔가 변화되겠죠. 운에서 인묘진이 왔으니까 또 변화되는 시절이죠. 선생님이 아까 오성원, 아이고 내가 오래 공부했는데 은퇴를 해야 되는데 언제 저는 이걸 다 끝내요? 안 끝내도 돼요. <laughs> 봐봐요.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있는 사람은 빨리 이렇게 뭔가 빨리 관계를 정리하려고 하죠. 이미. 이런 분들은 아예 얘기를 안 하죠.
아,
이분은 얘기를 아예 안 해요.
어,
이분은 그런 얘기를 내가 할까봐 두려워요. <laughs>
어,
여튼 뭐 이게 이게 유가 있으면 목이 여기 있으니까 이분도 조정은 그때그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친분이 친해지지 않았으니까 인묘, 이게 신유술 했으면 인묘진 생각하는 거예요. 친해지지 않았으니까 인묘진, 이별도 별로 부담 없죠. 그러면 여기는 배신감 느끼, 방합적인 구도가 두 개가 짜여졌거나 두 개가 짜여지면 두 개가 짜여진 것만큼 배신감을 느끼는 거죠. 자, 비교를 또 한번 해볼게요. 이분은 세 개가 있죠. 근데 이분은 두 개가 있죠.
네.
그러면 이분이 더 깊은 관계를 맺으려고 하죠. 근데 이분 관계는 두 개가, 두, 두 개만큼 관계를 맺으려고 하죠.
그러면 누가 더 배신하느냐 하면 이분이 그냥 이분은 다른 쪽으로 더 돌려도 배신감은 이분이 더 크겠죠.
음,
그러면 하나가 있는 사람들은 배신했는지도 모르죠.
네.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합을 갖다 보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지. 방합에 충이 들어오게 되면 방합은 선생님들은 묘유 인신만 볼 줄 아는데 그게 아니야. 방합은 퉁쳐서 인묘진, 신유술. 그래서 선생님들은 진술 이렇게 이런 정충만 얘기해. 정충, 묘유, 인신, 정충만 얘기하는데 그냥 방합을 얘기할 때는 인묘진 하면 신유술 다 그렇게 정, 정충 해지 않아도 그것이 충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광범위하게 해자. 음,
자, 그럼 삼합으로 넘어갈게요. 삼합은 기본적으로다가 실력과 재능을 갖다가 다루는 거예요. 삼합이라는 건 월지가 삼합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실력과 재능을 갖다가 중시하고 자기 능력 개발을 갖다 항상 지향해요. 그래서 삼합이 없는 사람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는 건데 삼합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중요해. 재능과 실력이. 또 관점 자체도 철저히 사회적 관점에서 실력을 중시해요. 그래서 내가 월지 방합은 항상 직원 구하면, 직원 구하면 친분을 통해서 받으니까 가족들, 누구 소개 이렇게 해서 받아요. 그게 방합이에요. 지금 이렇게 여기 진이 올해 인묘진이 들어왔죠.
네.
그러면 직원 구할 때 누가 어떻게 받아?
소개로.
친구 소개, 지인으로부터는 소개 이거예요. 방합은 그걸 우선시해. 근데 삼합은, 삼합은 신문의 공지 이런 거로다가 실력을 우선시해요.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가 삼합이 있으면 사회적 성향을 가져요. 가정적 성향보단 사회적 성향이 좋아요. 그래서 월지 삼합 하나만 놓고도 아, 가정적인 분이다, 사회성이 좋은 분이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가정성보단 사회성이 더 좋은, 이게 또 뭐 이렇게 방합은 없죠. 친분은 그닥 이렇게 중시하지 않죠. 실력 중심에서 보죠. 기능적인 걸 본다고.
음,
방합이라는 것은 인물을 보는 거예요. 인물. 어우, 잘생겼네. 사람 편하네.
음,
이거는 인물을 보는 거죠. 근데 기능적인 거, 저 친구 운동 잘해, 공부 잘해, 이건 다 삼합적인 관점이에요. 시각이, 시각이 거기에 놓여 있어.
그,
이제 자, 충국을 시켜볼게요. 사유 삼합이 이렇게 있는데 사해가 됐죠.
예, 네.
충국이 됐죠. 그러면 이거는 선생님들이 충국을 갖다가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저거는 재능을 갖다 더 업그레이드 하는 충은 있잖아요. 깨지다라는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아까 방합도 그렇고 삼합도 그렇고 깨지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조직을 갖다 구성하는 방합 자체를 새로운 사람으로 다 물갈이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하는 거라고. 충국이 들어올 때.
음,
하나를 비워내고 하나를 또 채우는 거지. 비우고 채우는 것이지 절대 뭐 없어진 게 아니라고요. 똑같이 삼합도 실력을 갖다가 사기가 깨진 게 아니라 실력을 더 재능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보강한 거예요. 그래서 사유삼합에 대한 충이 있으니까 와, 실력 증진에 대한 것을 계속 업그레이드 했겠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계속 업그레이드 해가는 거에 이렇게 게으르지 하지 않네. 자, 바로 아까 또 방합하고 또 비교해. 방합에 대한 것이 이렇게 아예 팔자에 이렇게 구도가 돼서 수극화가 되어 있는 분들은 계속 친분에 대한 것을 갖다 검증하는 속에서 계속 조절을 했으니까 텀이 아까 구 년마다 텀을 하는 사람하고 이분은 늘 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더 업그레이드가 잘 됐겠죠. 친분이. 응? 검증이 됐겠죠. 충은 검증된 거예요. 응? 그래서 핵심적 친분만 딱 둔 거라고요. 여기는. 최적의 친분을 둔 거예요. 여기에서 이게 구 년마다 한 번씩 검증을 받는 분, 이런 분은 어? 구 년마다 인생 자체를 살다 보면 팔십 살아봐봐야 인생 한 일곱, 여덟 번 검증받고 받고 못 받아. 어? 그렇잖아요. 육십 년 같은 경우는 다섯 번, 여섯 번밖에 못해. 그게 업그레이드가 안 된다는 뜻이요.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고. 팔자에 있으면 있는 사람들은 이 실력 검증을 갖다 계속 리바이브를 했으니 실력 검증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다는 뜻이에요. 삼합도 똑같이 세운에서 들어, 이렇게 세운에서 들어오는 그런 월, 들어오는 거라 충국을 맞으면 다섯, 여섯 번밖에 못 맞아.
음.
자, 봐봐요.
부활할 것 같아요.
인진으로다가 합이 돼서 이건 신금이 충국을 하죠.
예, 예.
그 충국을 하죠. 그러면 인진 충국을 이렇게 친분을 갖다 계속 점검해서 친분을 점검해서 친분을 갖다 계속 점검해서 업그레이드 시켰겠죠.
예, 예.
근데 충국만 있는 분이 있어. 이렇게 인신, 이렇게 인신되어 있고 미축되어 있고 이렇게 충국만 되어 있죠.
예, 예.
그냥 부족한 것을 부족한 것을 채우다라는 개념으로 해석은 해요.
부족한 걸 채우고.
부족한 것을 채우다라고 해석은 하는데 채워지는 것은 합으로 하는 거예요. 자, 부족한 것을 그때그때 해결해 가는 것이지 채우는 것은, 채워지는 것은 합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럼 저 사람은 내년에 채워지겠네요. 묘미합.
여기요?
예, 예. 아, 월지합 돼야 되는 거예요?
월지니까 신유술 될 때, 예, 되는 건데 운에서는 친분이 만들어지지 않죠.
아, 신유술.
오히려 착시 현상을 만들어요. 팔자에 있어야 돼. 충국만 가지고 얘기하면, 잠깐만, 친함이라는 자체가 아니라 부족함을 느껴서 부족함을 그때그때 해결하는 거에 급급했네. 다시 얘기하자면 방합은, 방합은 그 친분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이 친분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사람을 보는데 극하게 봐, 극하게 봐. 나는 그냥, 그냥 흘려보는데, 이렇게 방합이 없는 사람들은 흘려보는데, 인묘진에서는 친하려고 극하게 보는 게 있어. 한결같고 극하다 이 뜻이요. 충만 있는 사람은 합이 없고 충만 있는 사람이 있어, 지지가. 그런 사람들은 뭐가 그렇게 바쁜지, 바쁜지 극하게 지켜보질 않아. 자, 상대방한테 끝없이 기회를 주는 게 삼합이요, 방합이요. 남편한테 기회를 갖다 오십 년 주고 있어. 강아지한테도 기-, 기회를 갖다 삼십 년 줬어. 최대 수명이 이십 년인데 요즘 강아지 수명이 삼십 년 줬다고. 그게 방합이라고. 친합이라고. 여기, 여기 십오 년 줬어. 고, 곤양이, 곤양이라고 하죠. <laughs> 곤양이. 방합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신축년에 유축, 사축이 합이 들었죠. 신축년에 운에서. 그러면 운에서 사축이 합이, 합이 든 거는, 합이 든 거는 운에서만 채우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가정적이었던 분이 방합, 이 가-, 원래 방합은 가정적이었던 분이 작년 신축년에 사축이 되면서 사회적인 활동을 갖다 하신 거예요. 아, 사회적인 활동을 좀 더 많이 치우쳤다는 뜻이에요. 가정적인 분이 사회적인 거에 치우친 거예요. 여선생 같은 경우도 신진 삼합, 자진 삼합이 있죠. 방합도 하고 삼합도 하죠. 두 개 다 하는 거예요. 사회적 성향도 갖고, 갖고 싶고 가정적 성향도 갖고 싶고 이런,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두 가지 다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걸 채우려고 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요걸 건드려줘야지. 오가 들어와야지. 여기도 오가 들어오고 자, 오, 오가 들어와야지 건드려지는 거잖아. 그죠? 오가 들어와야지 건드려지고 술이 들어와야지 이걸 건드려서 그게 바뀌어지는 거잖아. 더 필요성을 느끼는 거잖아.
그러면 요번보다 저 사유합에 충 들어가 있는 거는 엄청 바쁘시겠네요. 계속 막 채우고 뭐하고 채우고 뭐하고.
똑같은 재능과 능력이 더 출중하다. 이걸 삼십 년 산 사람은 삼십 년 동안 계속 업그레이드 시켰을 거 아니에요. 이분은 요걸 충국을 맞으려면 십이 년 사이클로 다 맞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분이 더 실력이 더 up됐어? 이분이 더 up됐어? 이분이 더 up됐다고 얘기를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본인은 자꾸 모자라다 생각하고.
그렇지.
만족감이 없겠네요.
부족하다고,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여기 선생님 같이 이렇게 방합적 에서 다시 얘기하자면 방합이 이렇게 되어 있는 분들은 급할 게 한 개도 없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방합에 대한 것 자체가 있어서 충국이 팔자에 있으면 급해. 계속 확인만 하려고 해. 그래서 이게 절친이라고 하는 친분을 급하게 만들어가고 급하게 자꾸만 재구성하려고 해. 이렇게 조합한 게 맞는지 저렇게 조합해. 여기는 한 번 조합하면, 한 번 조합하면 구 년 정도를 끌고 가. 그래서 지긋해. 그러면 참는 것도 구 년이야. 한 번 맺어지면. 구 년이야. 근데 여기는, 여기는 해놨어.
또 땡.
조석으로 바꾸려고 해. 조석으로. 점심 때는 친, 밤에는 아니야, 아웃. 점심, 점심에는 합, 그죠? 사오미 시간에는. 저녁 시간에 해자축. 미친 짓 했네. 합, 미친 짓 했네. 이걸 또 하루에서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내가 쉽게 설명을 못한다. 여튼, 친함과
아니에요. 이해가 잘 돼요.
친함, 사람이 친함이라는 게, 친함이라는 게, 친함이라는 게, 방합 자체 친함이에요. 아, 합이 하나도 없는 게 제일 나아. 그냥 그러면 이렇게 그냥 충, 충만 돼 있든가.
나도.
방합은 그런 거다. 세 개가 있는 사람은 더 지긋하려고, 지긋하려고 한다는 뜻이에요. 그 방합에서, 방합에서 삼합이 있으니까 친함에서도 실력을 중시하는 승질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궁은 설명을 아직 안 드려서 궁, 궁. 도대체 월지를 기준해서 삼합도 이렇게 일지로 돼 있는 분하고 이게 연지로 돼 있는 분하고 이렇게 해석을 달리해야 돼. 궁까지. 뭐 선생님들은 또 궁까지 설명하면 이제 복잡해지기 시작하니까 또 싫어할 것 같아서 그거는 내가 조금 뒤로 미루고 요거부터 확실히 <laughs> 싫어, 쉽게 설명한다 이거. <laughs> 그리고 방향까지 설명하고 싶어. 방향. 이게 인신충이라도, 인신충이라도 선생님들이 사, 여기에서 사, 사와서 해를 충한 거하고 묘가 들어와서 유를 충한 거하고 그걸 달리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설명하면 선생님들이 안 배울 것 같아서 일단 <laughs> 오늘 이거만이라도 요거 하고서 선생님들 눈빛 좀 보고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든지 말든지.
아, 그것까지 해요. 아이, 궁금해.
예? 삼합 같은 거 나머지 뭐 네, 네 개 있는 거 안 적어도 되잖아. 이거 이게 또 여섯 개 있는 거 안 적어도 되잖아. 이런 것까지 내가 이렇게 일일이 적을 수는 없고 뭐 문화센터 가서 배워야 되고 그런 이거는 책에 다 있어.
다 있어, 책에.
그러니까 이거를 적지 말고 삼합은 어쨌든 실력과 재능을 갖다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